I, U. 찾았다. U, I,
안 돼!
J.
안 돼! 버려. 버릴 건 버려.
그럼 니 라이프 깎겠는디?
아, 쉣! <laughs>
<laughs> 비행기.
아, 잘못 났어.
바보.
아. 아!
아니, 니 뭔가, 니 이상한 게 뭐 된 거 같은데, 내가 보기에는. 야, 니들 뭐야?
야, 뭐야, 이거.
니들 뭐하냐?
아, 근데 큰일 났다. 그렇지, 그렇지. 아씨, 아깝다.
안 돼, 안 돼. 나 쓰러진다, 쓰러진다, 안 돼.
줘, 줘.
제발 안 돼, 쓰러지지 마. 제발 쓰러지지 마.
후.
안 돼. 걔들이 없어져.
아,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야. 싸움 자꾸 떨어져.
안 돼. 야, 나만 당할 수 없어. 너희도 다 당해라.
아, 됐다. 뭐냐, 쟤 왜 죽었냐?
위저다, 선배. 으이씨, what the fuck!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
<laughs> 잘 가라, GJ. 샹.
개, 너도 먹어라.
감사하고요.
아, 쉣?
<laughs> 감사합니다.
어떻게 저렇게 안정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지?
야, 되냐?
그렇고요.
되냐? 되냐? 되냐?
야, 궁은 니 이겼어. 그냥 던져도 돼.
싼!
와, 욕심!
<laughs>
아, 욕심 부려서 이겼네. 깝다.
저걸 쳤다 꼬라박네.
야, 다 한 개 차이 봐라. 미친 것들. 아, 내가.
아, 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, 이거. 아, 뭐냐고, 풍선.
지금,
야, 잠깐만! 잠깐만, 바람 불어요! 바람 불어요! 바람 불어요! 바람 불어요!
<laughs>
존망게임.
다시 싸우시고요.
카스롤, 카스롤.
어.
나 갑자기 1등 됐어.
족가.
거의 미제로부터 시작하는 거. 아, 이거 난리 완전 진짜.
왜?
그렇게 좁게 싸우면 커지면 졸라 문제 될걸?
안 돼. 안 돼.
하나 더! 하나 더!
야, 나쁜 새끼들아. <laughs> 그래야 말냐?
야, 몇 개야, 지금, 이게.
이 나쁜 새끼들아. 그래야 말냐.
아니, 좀 내리자고. 왜 자꾸 올라가냐고. 야, 완전 커. 이게 뭐야? <laughs>
와, 존나 커.
이게 뭐야? <laughs> 아니, 야, 뭘. 한 가지 문제점이 있다면 뭘 어떻게. 그만하자, 우리 좀.
<laughs> 하!
아우, 씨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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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냐! 개 같네.
카스롤 방금 말 봤어?
아, 도비는 그냥 새로운 세상을 시작할 거예요.
있는데?
도민드는지 자유예요.
도비는 자유의 몸으로 탑을 쌓을 거예요.
아이고, 옆에.
오케이, 2등.
양손.
꽂아! <laughs> 야, 버려, 버려, 버려. 필요 없는 다 버려. 어, 뭐야.
야, 실화예요?
어, 뭐야, 저걸.
실화예요, 저거? <laughs> 실화예요, 미친. 뭐냐고, 저거.
<laughs> 자괴감 드네.
하지만 난 2등인걸.
저걸 주네? 그러면은 이걸 써서 내일 보자.
<laughs> 참고로 바닥이랑 그건 안 붙습니다.
아, <laughs> 아이템 날리셨고요.
아, 이 뭐냐고, 씨.
도비는 방해를 할 거예요.
집도비는 가만히 좀 있어, 이 자식들아.
아, 안 돼!
천발을 안 이 자식아.
안 돼.
나 혼자 죽을 수 없는 것이에요.
어? 어?
아이, 아, <laughs> 이게,
아! 바람! 야, 잠깐만. 아, 개가 안 돼. 야, 잠깐만, 나.
씨. 뭐 있냐?
저 뭐야, 씨발. 야, 어디 가져가? 야!
야,
아야, 라이프 한 개 없는데?
쌍을 놈 들어가지고 그냥 시작하자 이거지?
야, 잠깐, 나 이거 죽는데, 이거?
<laughs> 꽂으면 뭐.
나 왜 3등이냐고!
<laughs> GJ 분노. 퍼즐이지. 와, 저 사이 끼우기? 사이 끼우기 가나요? 사이 끼우기!
몸짱 박치기! 아!
<laughs> 야, 이거 사이 끼우기, 사이 끼우기 다시 가나요? 사이 끼우기 다시 가나요?
타, 타, 타!
다 망했어. 니네 뭐냐? 다시 사이 끼우기, 사이 끼우기, 다시 사이 끼우기.
에이, 씨발.
<laughs>
아, 뭐야, 하나.
아, 이건 에바라고.
도비는 그래도 방해를 할 거예요.
어? 야! 야, 이거 뭐야! 야, 얘들아! 얘들아, 이건 아니야! <laughs>
<laughs> 저건 뭐야, 씨.
버려 이거 쓸모없는 거.
야, 지렛대 원리! 지렛대 원리! 이 씨발 지렛대 원리! 어, 됐다!
어, 야, 개돼지 간다? 개돼지 간다?
쟨 너무 도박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. 큰일 아니냐, 저거?
간다. 개돼지!
와, 파멸 한순간이고요. 개반데. 간다. 간다. 다시 한번 간다. 나 도박 간다.
어?
야, 씨발!
안 되네.
<laughs>
네, 가셨고요.
아, 이 졸라 어렵네.
뭔가를 하기 싫어.
야, 나 뭐냐? 나 이 타워 뭐야?
잘 가라.
트릭키 타워.
이씨, 이거 뭐, 잠깐만! 잠깐만! <laughs>
섬뜻.
꺼져. 다 버려. 다 저리 꺼져.
다 저리 꺼져. 혼자 있고 싶으니까.
야, 이거 얼음 때문에 자꾸 뭐 녹으면 바로 날아가잖아. <laughs> 야, 야, 나와봐. <laughs> 야, 나 뭘 놓던지 마. <laughs> 어, 됐다, 됐다.
망했네.
아, 됐다.
저걸 저렇게 쌓았네.
아씨, 진짜. 안 돼. 아, 씨발.
근데 GG 4개. <laughs> 굴러 떨어지는 거 소름 돋네.
얘들아, 선물이야.
야!
씨발. 오케이, 날라! 미친, 저거 히트! 야! 야, 이게 데미지 주는 게임인 줄 알아?
어? 잘 살 필요가 없다고.
쳐.
어차피 이꼴 엔딩 날 다 알아서.
쳐. 아이씨, 니들이 안 했으면 멀쩡했어, 개, 그지들아.
나쁜 새끼들아, 꼭 그래야만 했냐고.
야, 이거 히트 치는 거 싫어야! 히트 치는 거 싫어하냐고! <laughs> 야, 거대 아이스 네마 아니냐? 거대 아이스 네마 아니냐고, 개자식아.
아, 리제로 됐다.
<laughs> 진짜.
<laughs> 거대야.
뭐야, 이거? 야, 너무하다 생각 안 드냐?
<laughs> 콤보.
야, 니들이 그러고도 살아있네?
응, 하지만 콤보를 먹여버려야 되는걸.
간판 같은 거 없어.
바로 욕 나오고.
아! 오! 아, 뭐라고?
아니, 이 게임 환불할 거거든.
<laughs> 실화예요?
벌써.